사실은 이 방법 때문에 된 게 아닌데 내 머리에서 아, 이렇게 해서 됐구나 해서 그 방법으로 치우쳐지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이냐면 반대쪽으로 하면 돼요. 자, <laughs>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자, 오늘 피루엣 동작 배울 건데요. 피루엣은 우리가 도는 걸 다 피루엣이라고 그래요. 뭐 이렇게 앙뚜르나라는 표현도 있고 뭐 네트로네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도는 동작을 피루엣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한 다리 축으로 도는 동작을 피루엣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무릎이 들린 쪽 가정하에 들린 쪽으로 돌면은 앙디올, 그리고 들리지 않은 반대쪽으로 이렇게 닫으면서 도는 걸 앙드당. 그래서 앙디올은 열다라는 뜻이고 앙드당은 닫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우리 열어주는 톤, 오른쪽 열어주는 걸 앙디올 피루엣이라고 그러는데, 자, 이 동작을 하기 전에 준비 자세는 이렇게 들고자 하는 다리를 뒤로 놔둬주시면 돼요. 그리고 회전하고자 하는 쪽에 손을 앞으로 두면 돼요. 이건 그냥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근데 들고자 하는 다리가 오른쪽이고 회전하는 쪽이 왼쪽이면 이렇게 하면 앙드당이 되겠죠. 지금은 같은 손, 같은 발 쪽으로 돌 거니까. 예. 그리고 항상 규칙이 뒤에 있는 발이 들려요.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발이 들리지 않아요. 앉을 때 중심을 뒤로 넘어가지 않고 그대로 앞발 쪽에 앉아 주시면 돼요. 앞발 쪽에 앉아서 그 상태에서 en avant을 만들어 주면 돼요. 이렇게. 예. 다시 준비하고 있다가 손을 이렇게 원래 이제 벌리면서인데 지금은 그냥 바로 en avant을 만들어 주실게요. 그리고 뒤에 있는 발을 passé 들어주시면 돼요. 다시 en avant을 만들고 passé. 네. 네. 근데 사실은 en avant과 passé가 동일하게 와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팔이 늦어요. 그래서 지금 일부러 en avant을 먼저 만들고 passé를 한 거예요. 팔이 동선이 크기 때문에 팔이 늦어요. 근데 이 타이밍이 같아야 돼, 항상. 이렇게 같아야 돼요. 일부러 근데 남자 무용수들은 많이 돌려고 팔을 이렇게 벌렸다가 천천히 이렇게 감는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그건 막 6, 7바퀴 이상 도는 사람들이 쓰는 방법이고, 우리는 꼴랑 한 바퀴, 두 바퀴 돌 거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하면은 저 사람 포지션을 만들지도 않고 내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한 번에, 저는 그리고 많이 돌 때도 한 번에 만드는 걸 좀 추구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en avant, passé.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passé 할 때 지금은 오른쪽을 볼게요. 앉았다가 en avant 하면서 오른쪽 한 번에 보는 거예요. 예. 잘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뒤꿈치 축으로 움직여주시면 안 되고 앞볼 축으로 딱 움직여주셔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오른쪽을 보면서 쓴다고 생각하면 더 좋아요. 지금처럼. 딱 앉았다가 en avant을 하면서 오른쪽을 딱 보고 쓰면 돼요. 네, 오케이, 잘했어요. 예. 한 번에 발이 passé, retrait 포지션으로 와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뒤를 보면서 한 번에 딱 서주시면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돈다는 개념이 아니라 딱 쓴다는 개념. 네. 항상 듣는 얘기 있죠? 한 바퀴는 도는 게 아니라 돌아서 쓰는 거다. 네. 한 바퀴는 쓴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자, 앞 발 중심으로 앉았다가 뒤를 보면서 서주세요. 네, 오케이. 잘했어요. 네. 이제 다 됐어요. 뒤를 보고 쓰고, 근데 시선을 보세요. 지금 제가 아까 몸이 먼저 가고 시선을 나중에 가라고 했잖아요. 그럼 지금 상태에서 쓰면서 고개를 나중에 보면은 앞 한 바퀴가 돌아가져요. 거짓말 안 하고. 지금 그냥 똑같이 가는데 앉아서 이제 뒤를 보고 passé를 할 건데 시선을 남겼다가 한번 치면은 앞으로 돌아져요. 네. 어우, 원래 이렇게 잘 도셨나요? 아. 자, 이거 en avant이 중요해요. passé가 정말 중요한데 en avant이 만들어지면 어떻게든 돌거든요. passé가 안 돼도. 근데 en avant이 안 되면 passé가 아무리 잘 돼도 en avant이 안 되면 못 돌아요. 상체가 더 중요해요. 상체를 한 번에 만들어주고 고개만 쳐주면 돼요. 네. 중요한 건 지금 시선이 같이 가서 그래요. 볼 때 시선을 남겼다가 봐주면 돼요. 네. 그래서 회전 자체도 밑에서 돌고 쓴다고 생각하면 더 좋고요. 예. 이거는 뭐 음악에 맞춰서 하기 좀 애매하니까 우리 10번씩 한번 해볼게요. 준비, 저랑 같이. 되게 노가다식으로. 네, <laughs> 할게요. 준비. 이 plié, en avant, passé. 둘, 셋. 네. 중요한 건 이 다리를 올리는 것도 중요한데 이 다리를 밀어서 올리는 거예요. passé보다 이 밀어주는 다리 힘을 많이 주셔야 돼요. 밀어주는 다리. 다시 plié, en avant 만들어서 passé. 네. 오케이. 자, 두 번 했어요. 다시 plié, en avant 만들어서 passé 쓰고. 네. 네. 사실 많이 할수록 점점 안 되어지는 현상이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아, 왜 그러냐면은 내 뇌의 생각과 몸의 방향성이 다르고 사실은 이 방법 때문에 된 게 아닌데 내 머리에서 아, 이렇게 해서 됐구나 해서 그 방법으로 치우쳐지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방법이 있냐면 반대쪽으로 하면 돼요. 자, <laughs> 반대쪽으로 해볼게요. 자, 왼손 앞에 하고 왼발 뒤로 둔 상태에서 plié, en avant을 만들고 passé 돌아주면 돼요. 네. 아까보다 잘 되죠, 그죠? 이제 <laughs> 되게 약장수 같지 않아요? <laughs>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그대로 plié, 오른발 중심이고요. En avant, passé, 그 다음에 앞에 보시면 돼요. 오케이. 한 번 더. En avant을 정확하게 만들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En avant 만들어서 passé, 둘, 셋. 네. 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네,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